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로 이 채널이 유지되고 있습니다. 네, 영상 속도는 일 점 오 배를 추천드리는 바이고요. 네, 이번 내용 급하게 영상을 만들었던 이유는 루나 중요 업데이트된 소식이 하나가 있어서 한번 빠르게 만들어 보았습니다. 다소 급하게 준비를 하다 보니까 일부 오류가 있을 수 있다는 점은 너그럽게 이해를 해 주시길 바라겠고요. 댓글로 루나에 관련된 업데이트된 소식 예, 이 있으면 좀 여러분들도 올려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래야 이제 루나 피해자분들에게 좀 많은 도움을 줄 수가 있기 때문이죠. 네, 그리고 본 내용 본격적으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판테라 캐피탈 씨아이오가 우리는 루나 투자분의 팔십 퍼센트를 어, 테라 붕괴 전에 어, 팔았다라고 나와져 있습니다. 그래서 어, 상당히 어, 그만큼 무슨 소스를 받아서 그런 건지 아니면 뭐 다 뭐 약간 운이 좋게 그렇게 흘러간 건지까지는 모르겠지만 일단 그러하다라는 점을 알 수가 있겠거니와, 그 다음으로 독일 같은 경우에는 해킹의 위험의 이유로 디파이 규제를 이제 강도를 천천히 높이려고 하는 움직임을 좀 보여주고 있거니와, 어, 최근에 이제 펀드 매니저 대상이 설문조사를 했던 게 있었는데요. 아, 우리는 그냥 닥치고 현금 보유 비중만 높이겠다라고 나왔습니다. 그 시점이 구일일 테러 사태 이후보다 더 현금 비율을 유지하고 싶다라고 이야기를 했기 때문에 지금의 투자 자산 시장에 거의 들어올 수 있을 만한 정도는 거의 없다라고 또 제가 자주 언급을 드리기도 했었죠. 또 그런 영향성으로 인해서 또 달러 인덱스가 생각보다 많이 조정이 안 나오고 있다라고도 볼 수가 있습니다. 갤럭시 디지털 씨이오가 루나 문신 지우지 않는다, 겸손이 필요하다라고 나왔는데요. 여기서도 보게 되면 그는 어, 시장 및 테라 생태계에 좋지 않은 소식이 계속 들려온다. 루나 및 테라가 사백억 달러 규모의 시장 가치가 단기간에 파괴되었고 이러한 사태는 암호화폐와 디파이에 따른 신뢰를 무너뜨렸다며 이제 투자자들은 새로운 베어마켓에 진입할 준비가 있다. 값싼 돈의 시대는 끝났다. 어, 투자자는 규칙에 따라 이익을 내고 다양한 포트폴리오를 유지해야 한다고 전달을 했다라고 하는데요. 이렇게 했던 걸 이제 어, 어떤 또 커뮤니티 유저분들이 이렇게 또 바꿔놨더라고요. 네. 차트화 시켜가지고 문신을 또 이렇게 또, 어, 바꿔 두셨습니다. 그리고 해외 소식에 따른 분위기는 뭐 싱가포르 투자자 권 대표 재산을 압류해야 된다라고 되어져 있는데요. 싱가포르에 천 명 이상의 투-, 어, 테라 루나 투자자가 있다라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이런 또 재산 가압류 신청 접수, 그리고 피해자들이 이제 해외 피해자분들도 서서히 움직이고 있다라고 나와져 있습니다. 그래서 사기 혐의로 싱가포르 경찰에 신고를 했다라고 해서 싱가포르 폴리스, 어, 포스라고 되어져 있죠. 그래서 이 결과도 어떻게 처리를 할지 또 봐야 되겠고요. 그 다음에 이제 국내 같은 경우에는 검찰 쪽에서 이제 움직임이 어, 예사롭지가 않습니다. 요새 얼마나 이슈가 크냐면요. 디씨 인사이드에서도 뭐 보게 되면 루나 관련된 소식이 하나 있어가지고 한번 쭉 읽어봤는데 이거는 그냥 음모론에 가깝습니다. 예, 그래서 그냥 이 내용도 그냥 이, 어, 이런 내용들이 있다 정도로만 그냥 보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대충 요약 내용은 이러합니다. 아, 신영성 테라 대표가 보게 되니까 친할아버지가 어, 전 중앙정보부 부장이었다라고 볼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보게 되니까 여기에서도 쭉쭉쭉 삼십육 세 어린 나이에 어, 검창, 검찰총장을 이후 법무부 장관을 역임한 엘리트 정치인이 이, 이, 어, 있었고, 그 중에 이제 그 밑으로 보니까는 여기 홍석현 중앙일보 제이티비씨 회장이 있었다. 그러니까 이렇게 또 엮다 보니까 삼성이 또 들어가져 있겠죠. 그래서 삼성 관계자 홍 씨가 또 여기 엮이게 되고 뭐 그러했다더라. 그래서 스케일이 좀 컸었고, 그 다음에 이제 여기에서도 이제 주요, 어, 이 권 대표 주요 경력을 보게 되면, 아, 애플, 마이크로소프트 삼 개월씩 근무했다 라고 해서 어떻게 보면 약간, 어, 좀 스펙에 따른 문제점이 좀 있지 않느냐 라는 내용들로 인해서 좀 나왔었고, 그 다음에 뭐 기존에 무슨 뭐 누구누구 정치인이 뭐 연루가 되어져 있었고 뭐 이렇게 하는데, 그냥 뭐 제 생각은 <laughs> 이렇게 스케일을 너무 크게 되면 다 누구나 좀 엮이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볼 수가 있겠죠. 일단은 뭐 이런 내용들도 계속 퍼져 가-, 나가고 있다 정도로만 좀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 다음으로 매우 중요한 내용인데요. 음, 제가 어제, 어, 계속 기다렸다가 기다렸다가 짜증을 많이 냈죠. 예, 약속, 약속한 시간 안에 좀 빨리 좀 올리지 이제서야 올라왔습니다. 그래서 테라 하드포크 리빌딩 제안에 따른 투표 찬성 팔십칠 점 이팔 퍼센트로 압도적 우세라고 되어져 있는데요. 해당 제안이 최종 통과가 되면, 그러니까 기존에 제가 그 제안했던 내용 제가 자세하게 설명을 또 드리기도 했었죠. 그래서 신규 테라 블록체인에 이제 클래식 부분이 이제 들어가게 됩니다. 그리고 블록 높이 오십, 이십칠 일 부분 기준으로 또 airdrop 기준일이 있기 때문에 그 점을 참고를 해 두셨으면 좋겠고요. 음, 이, 이 자료를 그러면 어디에서 투표를 하냐라고 또 물어보실 수가 있기 때문에 제가 해당 링크는 댓글로 고정해 놔서 들어가기 편하게 해 드리도록 할 테니까 잘 참고해 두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테라스테이션에 이제, 어, 제안되었던 내용을 따라서 들어가게 되면 총 투표수 삼십삼 점 육삼 퍼센트, 어, 여기에서 나는 찬성한다, 아니다, 거부권 없다, 뭐 이런 게 있죠. 근데 찬성표가 일단 많습니다. 그냥 저의 추론인데 일단 삼십삼 퍼센트 정도 진행을 했, 했다라는 것은 일단은 대부분 관계자 분들이 먼저 좀 선, 음, 보팅을 좀 하지 않았나라고 생각을 해볼 수가 있게 되겠고요. 그리고 여기 좀 웃긴 게, 아, 일반 사람들도 같이 막 제한 투표를 너무 많이 올려놔가지고, 어, 이거 찾기가 좀 어려웠습니다. 그래도 또 찾아놨으니 여러분들 또 많은 투표 하실 분들은 꼭 하셔가지고 좋은 본인이 선택했던, 어, 결과물에 대해서 잘 나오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항상 응원하고 항상, 어, 힘내시길 바라겠습니다. 이번 이 투표 내용 때문에 제가, 어, 급하게 영상을 좀 만들었습니다. 네, 이상으로 마치도록 할게요.